자, 어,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 어, 에이아이 인문학이 제가 과거 십 년간 인공지능 관련해서 아마 어쩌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강의를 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제가 최소 육백 회에서 어, 이제 제가 육백 회까지 카운팅을 했어요. 언제 뭐 했다, 어디서 뭐 했다 해가지고 그, 왜냐면 그 이력서에 내려고 육백 회까지 이제 세고 그 이후에 안 셌어요. 그러니까는 아마 육백 회에서 천 회 사이로 강의를 했는데, 그때 이제 뇌과학 강의로 시작해서 어, 인공지능에 대해서 반드시 언급을 했었는데, 강의가 이제 후반부로 오면서 인공지능 얘기를 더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천십칠 년, 칠 년에 이비에스 미래강연 큐에 나가면서 그게 이제 또 정리가 많이 된 거죠, 인공지능에 대해서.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 던져야 될 뭐 네 가지 질문 해가지고 왜 쓸모없는 것들이 귀해지는가? 왜 질문이 권력이 되는가? 왜 병원은 사람을 죽이는 곳이 되는가? 그리고 또 하나가 <laughs> 있는데 지금 까먹, 생각이 안 나고, 그 네 가지 질문을 그때 뽑은 게 이천십칠 년이에요. 그래서 그때 질문이 권력이다라는 게 맨 앞에 들어간 상태로 질문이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그때 제가 강력하게 강의하기 시작한 게 이제 이천십칠 년이죠. 그래서 지금 챗지피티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 뭐 얘가 거짓말을 잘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딥러닝이라는 것이 인간의 두뇌를 모방했다라는 것을 이 에이아이 인문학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인간의 두뇌가 아, 그 진화해온 그 역사를 어느 정도 챗지피티는 마치 발생 반복설처럼 따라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챗지피티는 왜 그렇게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잘할까요? 이게 우리 이제 인간이 걸리는 그 뇌질환 중에서 작화증이라는 게 있어요. 정말 신, 내가 공부하면서 신기한 병, 질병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작화증하고 얀톤의 실명이었어요. 얀톤의 실명이라는 것은 어, 자기가 실명을 했는데 자기가 실명을 했다라는 걸 인지 못하는 병이에요. 되게 웃긴 거예요. 모든 게 다 보이는 거예요, 자기 눈에. 근데 단 익숙한 환경에 있는 것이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약간 그, 어, 시각은 잃었는데 두뇌가 시뮬레이션으로 그 과거의 어떤 그거를 보여주는, 과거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질병이죠.
방면 우회전하세요.
에, 그 얀톤의 실명 이제 앞으로, 어, 보, 앞으로 보시면은 인공지능의 발달 단계에서 이제 이미지를 다루기 시작했을 때 인공지능 분명히 얀톤의 실명이라는 질병, 질병을 앓게 될 겁니다.
약 삼백 미터 방면 우회전하세요.
그러면 지금 챗지피티가 앓고 있는 질병은 뭐예요? 그게 바로 작화증이라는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러니까 인간의 두뇌에, 어, 인간의 두뇌가, 어, 이렇게 자꾸 변하는 카오스적인 환경을 잘 적응하도록 했는데, 이제 어쩌다가 오류가 난단 말이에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오류. 그래서 인간이 작화증에 걸리게 되는데 그 오류 상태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챗지피티가. 그래서 그거는 그 오류 상태가 뭘 말해주냐면은 죄책감 없이 거짓말을 잘한다는 거예요. 이게 마치 소시오패스랑 굉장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챗지피티는 소나리 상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소시오패스, 나르시시스트. 근데 아직 나르까지는 개발이 안 됐어요, 챗지피티는. 자아가 없으니까. 이기적이진 않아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시오패스, 나르스, 리플리가 있어요. 그럼 리플리는 자기 상상을 현실화시키는 상상력이 되게 좋아야 돼요.
서행하세요.
거기까지도 못 갔어요. 근데 소시오패스 단계까지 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챗지피티가. 이게, 예, 그래서 뭐냐면은 금방 들통날 거짓말을 잘해요, 챗지피티는. 질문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놓고 그 다음에 미안하다고 하지도 않아요. <laughs> 왜냐면 그런, 그런 게 없어. 그런 공감 능력은 없어요.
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감정이 없으니까. 그래서 딱 소시오패스 개념인 거죠. 그래서 챗지피티는 영리한 소시오패스를 다루듯이 다루면 돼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팔백 미터 앞 상지 방면 우회전하세요.
그러니까 특정 분야의 일만 딱 맡기고 더 이상의 권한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챗지피티한테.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기업에서 어 이제 원하는 답을 얻으려면 내 정보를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막 금지하는 나라도 있고 기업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거를 잘 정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 기업 씨이오 또는 우리 이 개인 중에서 챗지피티로 뭔가 내가 사업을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 챗지피티는 영리한 소시오패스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게. 그래서 이 작화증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면은, 어, 거짓말을 굉장히 잘하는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 가지 딱 거짓말을 한 다음에 그럴듯한 거짓말을 계속 연결시켜요.
약 팔백 미터 앞 상지 방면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런데 이게 너무나, 어, 이게 창작력이 좋은, 어, 그런 작화증 환자가 있는데 그냥 영화 한 편을 바로 즉석에서 만들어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소설을. 근데 그것을 또 사실이라고 <laughs> 믿어요. 그러니까 리플리까지 가는 건데, 예, 그 작화증의 증상이죠.
음, 그래서 자기가 정신병인지 모르는 정신병자가 있듯이 현-, 현재 챗지피티는 자기가 작화증 환자라는 걸 모르는, 어, 뇌과, 뇌질환자다, 뭐 이렇게 <laughs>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잠시 후 도로로 않도록 주의하세요.
음, 이 이야기는 꼭 한, 한번 하고 싶었는데, 이게 좀 좀처럼, 어, 이, 뭐랄까, 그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림 모드에서, 어, 강의 모드가 이게 두뇌가 느낌이 달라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버전이 달라져서 시스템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있다가 제가 이제 운전할 때 보통 좀 잡, 잡스러운 통화를 좀, 그러니까 좀 처리해야 될 업무라든가 이런 거 제가 직접 하거나 아니면은 박 실장한테 맡기는데,
약 삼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에, 밀려왔던, 그동안 이제 미루어왔던 그 이야기를 그 꼭 하고 싶었고, 작화증 소시오패스와 챗지피티의 공통점 뭐 이런 제목으로 한번 올려보고 싶었고, 어, 근데 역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조금 속도 위반을 <laughs> 하게 되는 경우는 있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차는 잘 보는데 역시, 어, 대화를 하면서 지금 굉장히 천천히 시내 주행을 하고 있지만, 어, 방금은 제가 시속 삼, 그러니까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을 두 군데를 제가 지나왔는데, 와, 시속 삼십, 삼십은 육십에서 시속 삼십으로 줄인다는 게 이게 정말, 어, 어렵구나. <laughs> 그 감을 잡기가 어렵구나. 유심히 내가 내 속도를 쳐다보지 않으면 그걸 느낍니다. 아, 좀 전에 삼십칠로, 그러니까 이 직전에 삼십칠로 지나갔는데 이게 걸리려나 안 걸리려나 정확히 모르겠는데 보통 사십 넘었을 때부터 그 통지서가 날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사십일부터 제가 받아본 것 같아요. 깜빡 이렇게 놓칠 때가 있어요. 전화하거나 심지어 다른 생각을 할 때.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속도가 빠르면 내가 영상 안 찍죠. <laughs> 대부분 오, 육십, 뭐 삼십에서 지금 달리는, 어, 그런 지금 상황인데, 잠시 후에는 지금 영상을 꺼야 됩니다만, 자, 다 정리가 됐죠. 그래서 한 가지 이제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소시오패스를 닮은 채 인공지능이 어떻게 인간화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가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 인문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전부터 강의에서 그 얘기를 해왔지만, 인간적이라는 것은 세포와 세포 사이에서 오가는, 어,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즉, 세포가 없으면은 인간화가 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지금은 좀 제가 어, 인공지능이 더 발달을 하다 보니까 세포를 사용하지 않는 공감 능력도 발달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최근에 예, 인공지능 발달을 보면은. 근데 그거는 공감의 방식이 좀 다른 건데, 에, 과거에 인공지능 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인공지능은 인간의 공감 능력을 아마도 흉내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게 더 무섭다. 왜냐? 얘가 흉내내는 건지 진짜 나를 공감하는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대답을, 그렇게 우려를 표했던 인공지능 학자들이 많았었죠. 제가 전에 강의에서 언급했던 부분이고. 자, 그런데 에, 이런 게 있어요. 어, 과, 과거에 제가 좋아했던 말이죠. 용서할 것이 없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진정한 용서이다.
도로를 이용하세요.
자, 그럼 그걸 공감으로 바꿔볼게요. 공감할 것이 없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진정한 공감이다. 바로 이런 방식으로 에이아이는 공감을 하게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삼 교차로에서 좌회전하세요.
그러니까 블록체인, 인공, 인공지능 에이지아이 수준이 됐을 때는 어, 모든 뭐랄까 인간들의 그 지능의 한계, 예, 그 다음에 그 인간의 프로파일러처럼 성장 배경의 한계들을 전부 다 인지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상담을 할 때, 지금도 어, 특히 이제 노인분들, 독거노인분들이 에이아이랑 대화를 많이 <laughs> 나누는데 자기 자식이랑 나누는 것보다 더 좋고, 그 다음에 유치원 애들이 에, 미국에서, 어떤 외국에서 이제 에이아이 스피커가 엄마보다 좋다 뭐 이런 <laughs> 조사도 나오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음, 아, 방금은 앞에 있는 차가 저기 어리버리 해가지고 삐삐 한 거고요.
약 삼 킬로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지금 운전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에,
약 삼 킬로미터 좌회전하세요.
자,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에이아이, 에이아이 붓다의 개념이 나올 것 같다는 거죠. 에이지아이가 제가 전에 이제 인공지능과 미래인문학 서문에서 말했듯이 에, 착한 지구촌의 그 추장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에이아이 붓다의 개념, 그러니까 진정한 공감은 아닌데 모든 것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게 우리 인간은 그 거울 뉴런이라는 것을 통해서 상대방이 어떤 곤란한 지경을 겪거나 그런, 우리가 그래서 표정이 발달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소시오패스들, 정신병자의 에, 그러니까 뭔가 좀 냉혈한들을 보면은요, 표정이 발달되어 있지 않아요. 적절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늘 살살 실실 울, 웃고 있는 표정을 <laughs> 짓는다거나 뭐 이렇게 표정의 변화가 없어. 에, 표정이 약간 특정 표정으로 치우쳐져 있어. 그러면 그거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 왜냐면은 그게 이제 소시오패스의 증거일 수도 있는데, 왜 거울 뉴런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표정이라는 것은, 공감이라는 것은 거울 뉴런이 작동하면서 상대방의 그, 근데 이거는 경험도 중요하죠. 상대방의 그 감정을 호르몬 물질을 그대로 느낀다고 하거든요. 근데 경험이 없으면, 그 아픈 경험이 없으면, 이번에 그 세월호 부모님들하고 이태원 거기 부모님들이 만난 뭐 그것도 하나의 그 정말 가슴 아픈 공감인데, 경험도 상당히 중요해요. 경험도, 경험도, 그러니까 경험도 지혜고 그 공감이 더 많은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지혜가 되는 것이죠. 그 아픈 경험들이. 근데 어쨌건 자, 이야기가 그래서 그 세포를 세포 간의 신경 전달 물질이나 호르몬의 소통을 통한 공감이 아니라 그건 인간적 공감이고 동, 어, 동식물의 공감이잖아요. 식물도 그 물질을 에, 내뿜는 공감을 하거든요. 식물들끼리 연결이 돼 있어요. 그, 그래서 어, 특별한 그 화학 물질을 페로몬처럼 내보내요. 공충, 곤충들이 공, 어, 소통을 하듯이 식물들도 다 주변에 있는 식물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에, 생명의 그 세포가 있는 공감과, 그러니까 세포 공감과 비세포 공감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세포가 없는 공감인데 인공지능은 그래서 갑자기 어떤 임계점이 올 것 같은데, 갑자기 인간보다 공감 능력이 좋아지는 임계점이 올 것 같다는 거죠. 그 지점이 바로 진정한 에이지아이의 출발이에요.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공감을 더 다 잘하기 시작할 때, 그게 진정한 에이지아이인데, 근데 생각보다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 아, 인간이 파악, 파악할 수 있는 정보의 그 개수가, 물론 우리 두뇌 속에서는 오만 가지, 칠만 가지의 생각들이 교차가 되고 있다고 하지만 매일 그 중에서 조금밖에 인식을 못해요, 인간이.
약 칠백 미터 앞 회전교차로에서 사천 방면 좌회전하세요.
왜 그렇게 또 진화를 해왔어요. 예, 많이 인식하면 어리버리 하다가 결정을 못 내리고 죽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은 heuristic이라 해도 빨리 결정하는 유전 그 방식으로 두뇌가 개발을 해서 주변에서 오는 정보를 다 무시하게끔 두뇌가 진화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약 삼백 미터 앞 사천 방면 좌회전하세요.
그러다 보니 에이아이 인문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하나 뭐냐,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주관적으로 인간은 인공지능이 정보 처리가 우리 인간이 두뇌가 받아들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한계를 넘어서면 제가 말하는 완벽한 공감의 그 비세포적인 공감의 상태에 인공지능이 이르지 못했다 하더라도 인간은 그 인공지능을 에이지아이로 느낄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시점을 이천이십사 년 가을로 본 거예요. 지금 그 시점에 되게 다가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그걸 챗지피티 포로 얘기했는데 저는 이게 얘네들이 그 마케팅상 뭐 챗지피티 삼, 삼 점 오, 사, 마치 휴대폰 팔듯이 <laughs> 이 인공지능을 팔아먹으려고 자꾸 숫자를 늘리고 있어요.
육 좌회전하세요.
그런데 지금은 챗지피티 삼 점 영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예요. 챗지피티 사라는 것은. 그러면 방식이 비슷하고 단지 그 자료만 많이 때려 넣었을 뿐인 거거든요. 그 방식이 바뀌는 게 진정한 챗지피티 포죠. 그 방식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에 일어날 것 같고, 그때쯤에 돼, 돼버리면은 진정한 에이지아이가 아니지만 대부분의 지구상의 인간들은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어, 아이고, 완벽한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공감의 상태가 됐다. 제가 휴대폰 안 만지고 바로 갑니다. 지금 넘어갔지만. 라고 느끼게 되면서 어, 드디어 이제 에이지아이의 그를 선언을 하게 될 것 같다, 이 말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에이지아이 등장에 대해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인간들이 선언을 하게 될 것 같다. 예, 시속 사십 킬로미터 마을 주민 보호 한 사십이 정도로 통과를. 아무튼 여기까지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목적지에 다 왔고요. 저 뒤에 또 버스가 와서, 와, 이 동네 버스는 엄청나게 과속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냥 차라리 양보를 해야 돼. 버스 기사가 안 그러면 추월해요. 아무튼 여기까지. 네? 칠십삼 분이네. 써니 아무튼 대충 이걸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